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새벽에 옆 사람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나 괜찮은 사람 맞아? 나 괜찮은 사람 같아? 네. 어제 새에덴 교회에서 목회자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참 오랜만에 또 서울까지, 용인까지 세미나를 잘 다녀왔습니다. 무척 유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회비가 10,000원인데 식사비를 3만 원을 주셨습니다. 점심 식사비를. 소상공인 지역 쿠폰으로 교회 근처에서 사 먹고 오도록 지역사회와 참석자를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세미나를 듣다가 점심시간에 그 소상공인 지역 쿠폰을 3만 원짜리를 들고 밥을 먹으러 나가야 했습니다. 이것 외에도 오신 그 수백 명의 목회자들에게 많은 책도 무료로 선물로 주셨습니다. 5권 이상은 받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큰 교회 되면 그렇게 많은 목회자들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저희는 공짜로 나눠주길래 빨리 가서 줄 서서 받고, 네, 열심히 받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3만 원으로 이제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식당 리스트가 강의록 맨 뒤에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처음 가는 동네고 어디가 맛있고 어디로 가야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찾아보면 되지요. 맛집으로 가야 합니다. 별점이 높고 평점이 높고 댓글이 좋고 댓글이 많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 또 아르바이트생들이 댓글을 올린 곳은 피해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정직합니다. 웬만하면 얄짤없이 정직하게 평가되기 때문에 대체로 어느 숫자가 넘은 또 좋은 평가는 대체로 괜찮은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평가가 좋은 파스타 집으로 갔습니다. 음식이 좋았습니다. 파스타를 먹고 쿠폰이 그래도 돈이 남아서 인근 아인슈페너 맛집 커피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괜찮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모든 게 평가됩니다. 정직하게. 그리고 정말 사람들은 4.5점 만점에 4.5점, 5개 별 중에 4.5점, 4.4점 정말 정직하게 평가를 하고 댓글을 답니다. 여러분, 식당도 정직하게 평가되는데 여러분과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평가 몇 점으로 별점 달아 놓으실까요? 어제 다녀온 식당보다 내 별점은 얼마나 더 높을까 낮을까? 사람들은 나를 보면서 대흥교회 성도님들은 남화라는 한 사람을 평가할 때 몇 점으로 평가하고 있을까? 가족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에게 나는 평점 얼마일까?
우리는 제자입니까? 라는 질문을 강단에서 많이 받아봤습니다. 이 질문을 바꿔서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당신은 주변에게, 가족에게, 친족에게, 어른들에게, 자녀들에게, 목장 식구들에게, 셀원들에게, 학생들에게, 직장 동료에게 어떤 사람입니까? 괜찮은 사람입니까? 평점 얼마입니까? 그 질문을 오늘 나누고 싶습니다. 그들의 평가가 우리의 제자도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이지만 그것을 제자도라고 말하지만 그 제자도가 관계에서는 태도로, 성품으로, 사람들 속에 우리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는 제자도이지만 기도로 나타나지만 그 기도가 일상에서는 인격으로, 태도로, 관계로 나타나기에 우리는 그들의 별점을, 그들의 평가를 우리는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제자는 아름답습니다. 제자는 귀합니다. 제자는 사랑스럽습니다. 제자는 인근 사람과 관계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 7장에 예수님을 만난 로마 백부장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함께 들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 참 괜찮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말씀 가르치시러 들어가실 때 장로 몇 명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누군가의 요청으로 예수님께 왔습니다. 장로들이. 이 장로들을 예수님께 보낸 사람이 바로 백부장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 장로들이 말해줍니다. 무엇을요? 이 사람 어떤 사람인지 말입니다. 어떤 사람인데요? 괜찮은 사람입니다. 3절에서 5절 유대인 장로들이 그에 대해 말해주는 그의 평가입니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3절에서 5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아멘. 간절히 구합니다. 유대 장로들이 이방인을 위해 간절히 구합니다. 보내면 가줄 수는 있습니다. 명령하면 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때 간절히까지 구할 수는 없습니다.
장로들은 그 사람에 대해 증언합니다. 그 사람은 유대인인 우리 민족을 사랑해주고 유대인인 우리 민족을 위해 회당도 지어주고, 그런데 회당을 지어준 것을 그에게 국한되어 설명합니다. 그거로 유추해 보건대 그가 회당을 지어줌은 그가 어떤 공적 사업이 아니라 그의 사재로, 그의 사적인 재산으로 유대인을 위해 회당을 지어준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는 친절한 지배자였습니다. 그와 함께한 사람들, 그에게 지배당한 사람들의 평가가 그는 사랑해 주었던 사람, 사랑하는 관계의 사람, 그들을 위해 사재를 털어 자신의 개인적인 돈을 털어서 유대인들이 가장 귀히 여기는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의 군인입니다. 힘으로 과시할 수 있습니다. 권력과 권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지 않았고 그에 대한 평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유대 장로로 하여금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설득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게 괜찮은 사람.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를 해줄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줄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간청해 줄 것입니다. 그들의 간청이 애통 어린 간청입니까? 아니면 기쁨에 즐거움에 너무 기특해서 간절한 간청입니까? 우리의 부모들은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그들의 기도가 정말 기쁨에, 부모로서 감사함에, 자녀됨에 대한 기특함에, 든든함에 적극적으로 해주는 그런 유대인 장로 같은 기도입니까? 아니면 부모이기에 어쩔 수 없어서 속상해서 애통해서 하는 기도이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부모와의 관계도 제대로 잘 맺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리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겠다고 축복해 주시겠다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관계 맺되 정말 우리와 관계 맺는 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기쁨으로 호소해 줄 수 있는 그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관계에 성공해야 합니다. 옆 사람에게 얘기합시다. 관계에 성공해야 합니다. 우리 오늘 새벽에도 나온 우리 멋진 초등 친구들, 우리 중고등 친구들, 여러분 관계에 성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나온 우리 멋진 친구들, 부모님의 눈을 보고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어머님, 저와의 관계에 만족하십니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은현이가 능글맞게 엄마를 쳐다보면서 <laughs> 예. 우리는 관계에 성공해야 합니다. 관계의 최고의 성공은 사랑입니다. 관계에 성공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가장 어려운 관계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사랑의 관계를 맺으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우리가 관계에서 성공해서 그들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사랑으로 섬겨주고 그럴 때 우리 주변은 우리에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평가해 주어야 합니다. 주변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제자입니다. 제자는 원수까지도 사랑의 관계를 맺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백부장은 지배계층이었지만 유대인들의 문화와 신앙을 존중해주고 그들에게 회당까지 지어주었습니다. 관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한 사람을 수용하고 용납하고 배려하는 것, 그 사람의 모든 문화와 가치관을 받아주는 것, 우리는 세대만 달라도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한 가족이라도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을 받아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이방인인 저들을 향해 유대 장로가 그렇게 간청해 준다면 그는 얼마나 괜찮은 사람일까요? 우리도 이런 평가 받을 줄 아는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그는 자신의 하인의 생명도 구하는 자였습니다. 로마의 백부장 하면 군인을 통솔하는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100명의 그것도 로마 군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의 종, 하인이 병들어 죽었을 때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중풍병이라고 지칭합니다. 그는 자신의 하인의 병명까지 알았습니다. 당시 하인은, 종은 물건입니다. 인권이 없습니다. 사람 대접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피지배계층인 유대인들에게도 사랑을 베풀었지만 자신의 종에게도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그의 됨됨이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당시에 물건으로 취급되는, 아니 집안에 지금 키우는 애견만큼 고양이만큼도 못한 그런 존재에게 그는 사랑과 섬김을 베풀었습니다. 이등병은 화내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 말단이기에 화낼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화낸다는 것, 내가 마음대로 한다는 것, 어떤 관계에서 내가 화를 내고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것, 그 관계에서 내가 교만하다는 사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화낼 수 없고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이등병의 신분이라면 그렇게 화내고 마음대로 하겠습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화내고 내 마음대로 행동한다는 것은 그 관계에서 내가 교만하다는 사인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가장 만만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나의 모습이 나의 인격의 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가족에게, 친구에게 내가 어떤 모습인지 그것이 아직 나의 가장 밑바닥에 변화돼야 될 인격의 모습입니다. 백부장에게 종은 화낼 수도 있었고 권력을 휘두를 수도 있었고 마음대로 죽일 수조차 있었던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그 하인 한 명 살리겠다고 애썼습니다. 정말 괜찮은 사람 맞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화날 때, 내가 속상할 때, 내가 신경질 낼 때 나는 화내고 있습니까? 우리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정말 괜찮은 사람입니다.
사람에게만 괜찮은 사람이면 우리와 세상은 비할 데가 비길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예수님께도 괜찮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백부장, 정말 괜찮은 사람인 건 예수님도 이 사람을 그렇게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그는 예수님을 자신의 가정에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장로들의 간청을 듣고 그의 집으로 향하십니다. 거기 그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수님의 들어오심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예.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주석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행동은 예수님께서 이방인인 자신의 집에 들어오심을 막아서는 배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재판받을 때 빌라도의 가정에서 빌라도의 집이 재판정이었습니다. 빌라도의 집에서 재판받으실 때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고 그 재판을 지켜보길 원했지만 이방인의 집인 빌라도의 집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집 밖에서 재판에 관여했고 이야기했습니다. 빌라도는 집안에서 예수님을 재판하고 집 밖으로 나가 대제사장들에게 이야기하고 왔다 갔다 하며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유대인일수록, 진짜 높은 유대인일수록, 진짜 유대인일수록 이방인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백부장은 이 문화를 잘 알았었습니다. 예수님이 행여나 유대인으로서 자신의 집에 들어오심이 예수님에게 어떤 불이익이 될까, 해가 될까, 누가 될까, 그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섬을 막아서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문화를 존중해주는 그의 겸손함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더 겸손하게 예수님 앞에 자신을 낮춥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 앞에 최대로 몸을 낮춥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 그의 더 귀한 고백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그는 최고로 몸을 낮춥니다. 6절에 7절에 우리 집에 들어오시는 것도 감당 못합니다. 또 내가 예수님께 가는 것도 감당 못합니다. 감당 못합니다. 라는 고백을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영적, 도덕적으로 몹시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어떤 권위 있는 자에 대해 스스로 정말 무가치하다고 느낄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자신을 정말 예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행정적으로 상황적으로 보면 그가 로마의 백부장인데 예수님은 그냥 유대인들 중에서도 이름 없는 선지자일 뿐인데 그는 그 예수님 앞에 자신을 얼마나 한껏 낮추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초월성과 거룩성을 절대 인정하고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고개 숙입니다. 또한 8절에서는 예수님을 자신의 아래에 있는 수하를 가리켜서 자기가 예수님 아래에 있는 종처럼 군인처럼 그렇게 비유하며 말합니다. 내 부하도 내 말 듣고 순종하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하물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듣지 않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합니다. 최고의 예우입니다. 최고의 겸손입니다. 예수님을 최고로 그가 할 수 있는 표현으로선 최고로 높이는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 너무 놀라서 그에게 뭐라 칭찬하십니까? 9절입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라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느니라.
어떻습니까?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도 칭찬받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 보기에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기에 아닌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 보기에는 핸섬하고 스마트하고 또한 예의 바르고 또한 여러 가지 많은 것을 갖추면 괜찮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진짜 괜찮은 사람인 걸 인정받아야 합니다. 로마의 백부장, 사람 앞에 괜찮은 사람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도 진짜 괜찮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도 이런 분이셨습니다. 예수님도 사랑스러운 분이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도 이런 분이셨습니다. 하나님께도 사람에게도 사랑받는 사랑스러운 분이셨습니다. 그렇게 성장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 사람에게 모두 사랑스러운 존재로 성장하가셨습니다. 신앙생활이 짙어질수록 하나님과 더 교제할수록 더 많이 기도할수록 더 열심히 기도할수록 우리가 이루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관계입니다. 하나님 닮은 형상으로 성숙해 갈수록 우리는 더 나은 관계, 더 바른 관계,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사랑받는 관계, 사랑할 줄 아는 관계, 화목할 줄 아는 관계, 인정받을 수 있는 관계, 그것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제자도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온전한 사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모두 인격적인 열매입니다. 모두 인격의 모습입니다. 제자비전에 있으면, 교회에 있으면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일들의 90%는 관계의 문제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관계, 가족관계, 시부모 관계, 시댁관계, 친구관계, 목원관계, 모두가 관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자가 될수록, 기도할수록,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할수록 맺혀지는 건 성령의 열매요, 인격의 열매요. 그 인격의 열매는 관계에서 나타나는 관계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기도할수록, 말씀 더 알아갈수록, 하나님 더 살아갈수록, 제자를 키워내면 키워낼수록 정말 관계할 줄 아는 사람을 키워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어린아이 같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기도 따로 삶 따로, 날이 갈수록 하나님 보시기에도 사람 보기에도 사랑스럽지 않는 존재로 기도만 열심히 하는 그 사람을 누가 인정해 주겠습니까? 예전에 정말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저희 교회에 다니시지 않는 예전에 교회에 다니셨던 분이셨습니다. 교회 직장 생활 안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인으로서 수요 예배마다, 교회 예배 있을 때마다, 야근할 때마다 교회 가야 된다고 나와버립니다. 칼같이 나와버립니다. 그 이상의 업무는 절대 봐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일에서, 다른 관계에서 조금만 내가 손해볼라 치면 절대 양보하지 않습니다. 내 기분이 조금만 나쁘면 절대 사람들에게 좋은 말 하지 않습니다. 쓴소리 다 합니다. 감정 표현 다 합니다. 그곳에서 함께 직장 생활 하시던 우리 교회 교인 한 분은 너무 같은 교회 다니는 것이 부끄럽고 너무 속상해서 정말 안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던, 안타깝게 이야기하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회사가 어려워지고 사람들을 정리해고해야 되는 IMF 그런 어려운 시기가 왔습니다. 그때 회사는 가장 1순위에 그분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일은, 우리의 삶은 관계할 줄 아는 사람, 인격이 관계로 나타나고 제자도가 관계로 나타나고 어떤 사람도 어떤 상황도 어떤 내 상태라도 화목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서 26절, 성령의 열매를 말하고 나서 성경은 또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24절에서 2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욕과 내 모든 자아와 탐심, 욕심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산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헛된 영광, 자신의 영광, 자신의 높아짐, 그리고 관계에서 서로 싸우고 노엽게 하고 화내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 싸움은 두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면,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진짜 죽은 사람이면 그 관계는 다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관계는 쌍방입니다. 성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죽은 사람이요 제자도를 이룬 사람이면 관계의 화목은 나타나야 합니다.
감사하게도 이번 주만 세미나를 두 번이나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풀리자 다시금 배움의 장소들이 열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번 두 차례의 세미나 중에 두 번 다 겹쳐지게 들려지는, 다른 세미나였지만 들려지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매력이라는 단어입니다. 복음의 영향력을 나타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가? 복음을 가진 성도의 삶이, 성도의 모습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우리와 관계하는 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매력적이고 복음이 매력적이기에 복음을 가진 사람도 매력적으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가진 사람이 매력적으로 되어야 복음에 대한 궁금증과 복음에 대한 전달력과 그들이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의 열미, 하나님을 향해, 교회를 향해, 하나님의 사람을 향해 마음의 열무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가진 여러분과 저는 매력적인 사람입니까? 우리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평가당하고 있겠습니까? 성령으로 변화됨에 감동을 끼치고 성령의 아름다운 인격을 그들에게 선사하고 성령의 아름다운 매력을 우리는 발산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복음으로, 복음 때문에 기도함으로 괜찮은 사람으로 평가되어서 평가 별점 5개 다 받아서 우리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고 남화라는 식당에 여러분이라는 인생에 그 별점 보고 많은 자들이 찾아와서 쉼을 얻고 화목을 얻고 기쁨을 얻고 즐거움을 얻고 어떤 지친 영혼도 우리와 관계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더 더 괜찮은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 그렇게 평가받고 칭찬받고, 그래서 나 때문에 부모가 웃고 가족이 웃고 목원이 웃고 셀원이 웃고 우리 학생들이 웃고, 하나님 그런 매력 나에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찬양 후렴.